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주제는 지난주에 이어서 기독교 세계관의 세 번째 기둥인 구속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와 또 인간의 타락, 그리고 타락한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살펴보면서 우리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 것인지를 우린 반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시는 이유에 대하여 우리는 인간의 그 특별한 창조를 볼 수 있었는데요. 우리 인간의 경우에는 다른 피조물들과 차별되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을 따라 우리 인간의 몸을 손수 빚어주셨고 또 그 코에 하나님의 생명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 인간은 처음부터 하나님과 생명을 나눈 하나님의 자녀로 창조가 되었고요. 때문에 마치 우리 부모님들이 자신의 생명을 나누고 또 자신과 꼭 닮은 자녀를 처음 안았을 때 체험한 그 첫사랑을 평생 잊지 못하듯이 하나님도 동일한 사랑을 경험하시게 됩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창조된 이 아담과 하와에 대한 첫사랑은 하나님의 마음 깊이 새겨지게 되었고, 이 사랑은요, 그들이 타락했을 때에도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교만과 불순종은 하나님의 분노와 슬픔을 자아내었습니다. 하지만 사랑이 그것보다 훨씬 더 컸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불순종하여 타락한 죄인된 아담과 하와를 없애버리지 않았고요. 또 그들에게 주셨던 복을 거두시지 않으셨습니다. 그 결과 인간들은 에덴 동산 밖에서의 생존과 생육을 보장받을 수 있었고, 뿐만 아니라 다른 피조물이 희생된 그 가죽옷으로 자신들의 부끄러움을 가릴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범죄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다음에 하나님은 이제 지들끼리 알아서 잘 살겠지라고 하면서 우리 인간 세상에 대한 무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반대로 아벨이 가인에게 살해를 당할 때 그 현장에 하나님이 계셨고요. 아담과 하와를 위로하면서 하나님이 셋째 아들인 셋을 아담과 하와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후에도 하나님은 노아 때의 홍수 심판 사건과 바벨탑 사건, 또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선택받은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과 가나안 정착에 함께 하시는 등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관심 밖에 두신 적이 단 한순간도 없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인간들은 더 악해지고 그들이 쌓은 죄는 더욱더 높아져 갔지만 이것과 비례하여 우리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역시도 더 단단해지고 더 커졌습니다. 그렇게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가운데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실, 우리를 죄의 저주와 고통에서 구원할 구원자를 이 땅에 보내시게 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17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누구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까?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자녀로 생각한다고는 하시지만 여러분, 우리와 예수님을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고작 피조물에 불과한 반면에 예수님은 창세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무엇보다 우리 인간은 타락하여 죄인된 존재이지만 우리 예수님은 아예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러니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우리 인간과 예수님 둘 중에 누가 더 귀하고 누가 더 가치 있는 존재입니까? 두말할 것 없이 예수님이 우리보다 훨씬 더 존귀하신 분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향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하늘에 킵해두지 않으시고 이 땅에 보내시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을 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은 경배와 찬양이 아니었습니다. 어디를 가나 성자 하나님으로서 대접을 받고 권세를 행하고 존경을 받고 우리 인간 위에 군림하는 것이 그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실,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를 대속제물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때문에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었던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을 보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외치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요한복음 1장 29절에 있는 이 표현을 잘 보시면요, 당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보라, 예수님이 장차 세상 죄를 짊어지실 것이다. 저분은 앞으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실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 라고 하면서 우리의 죄와 예수님과의 관계를요, 미래형으로 외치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어떻게 외쳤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라고 선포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만 잠깐, 잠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그날부터 우리의 죄를 그 어깨에 짊어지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온 인류의 죄를 예수님에게 처음부터 떠넘기셨습니다. 물론 이 말은 예수님도 우리 인간처럼 죄인이었다는 뜻은 아닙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을 보시죠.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지 못할 리가 아니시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은 원래 무죄한 분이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 어떤 허물과 흠도 전혀 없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무죄한 예수님에게 하나님 어떻게 하셨다고요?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전가시켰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에게 진작에 떠넘겼습니다. 이사야서 53장 6절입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여러분, 지금 읽은 이 말씀의 내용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무죄하신, 흠이나 허물이 전혀 없으신 예수님에게 우리의 죄를 담당시켰다는 말은요, 예수님과 우리의 죄가 얼마든지 분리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만약에 원하시면 예수님을 우리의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실 수 있었다는 거죠. 혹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우리의 죄를 거절하실 수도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선택의 기로에 하나님과 예수님이 딱 한 번 맞닥뜨린 적이 있었습니다. 예수님부터 우리의 죄를 분리시키려고 하는, 분리시킬 수 있는 그 선택이 있었는데 언제였냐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입니다. 마가복음 14장 32절부터 한번 말씀을 봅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지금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시는 가운데 그 동산에 도착하셔서 제자들에게 어떤 모습을 지금 보여주십니까? 심히 놀라며 슬퍼하셨고요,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고, 다시 말하면 죽을 만큼 지금 내가 힘들다라고 그 심정을 토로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약하고 불쌍한 모습이 여러분 평상시 예수님의 모습과 어울리십니까?
아니요, 전혀 매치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어부 출신인 제자들조차도 벌벌 두려움에 떨었던 그 사나운 풍랑 앞에서도 눈 하나 깜빡하지 않으셨습니다. 2천에 달하는 군대 귀신들 앞에서도 예수님은 당당하셨습니다. 또 남자만 5천 명이 모인 그 자리에 음식이라고는 달랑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전혀 당황하지 않으셨습니다. 죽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가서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른 채 넋놓고 가만히 계시지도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모습은 어떤 위기나 어떤 문제 앞에서도 당당하고 당찬 모습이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예수님께서 대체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왜 마음이 무너졌냐 말입니다. 왜 평소에 제자들에게 보이지 않았던 이렇게 나약하고 불쌍한 모습을 제자들 앞에 여과 없이 그대로 보여주셨냐 말이죠. 그건요, 우리의 죄값이 그만큼 무겁고 고통스러웠기 때문입니다. 우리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너무나도 엄청났기 때문에 예수님은 장차 본인이 당해야 되는, 감당해야 되는 그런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심판 앞에서 평소와 다른 나약하고 연약한 모습을 보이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에게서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도 똑같았습니다. 35절을 보세요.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우리는 보통 이 예수님의 기도에서 그러나 이후에 나오는 말씀들을 더 주목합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주목할 것은 그 앞에 부분입니다. 그러나 있기 전에 예수님이 뭐라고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까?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예수님이 감당하셔야 돼, 마셔야 되는 그 십자가의 죽음, 십자가의 고통 앞에서 예수님은 망설이셨습니다. 고민하셨습니다. 주저하셨다는 겁니다. 왜요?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 앞에 예수님이 당해야 되는 그 하나님의 심판이 너무나도 무섭고 끔찍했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여러분, 예수님이 이 잔을 옮겨달라고 했던 요청은 무엇을 또 의미할까요? 예수님과 우리의 죄가 어떻게 해요? 분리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예수님이 짊어지고 계시는 죄는요, 예수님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하나님이 그 죄를 도로 우리에게 되돌렸다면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을 피하실 수 있었습니다. 또는 만약 예수님께서 고집을 피워서 끝까지 십자가 지기를 거절하셨다면 눈앞에 놓인 하나님의 심판을 예수님은 모면하실 수 있었습니다. 때문에 이 문제를 놓고 예수님께서 아주 간절하게 땀방울에서 피가 나오도록 예수님이 부르짖으며 몸부림치며 기도하셨습니다. 뭐 해달라고요? 예수님에게 전가시킨 우리의 죄를 분리시켜달라고요. 그러나 세 번의 기도 모두 다 하나님의 응답과 그에 대한 예수님의 결론은 동일했습니다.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은 침묵하셨고요. 그 결과 예수님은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는 순종의 기도로 마무리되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독생자가 죽을 만큼 힘들어하는 고통스러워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도 예수님에게 떠넘긴 우리의 죄를 거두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예수님의 처절한 고통과 희생 외에는 우리의 죄값을 완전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님의 간절한 요청과 기도에 침묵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이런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더는 떼를 쓰지 않으시고 순종하십니다. 그리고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 고통과 수치와 아픔을 예수님께서 묵묵히 감당하십니다. 그 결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었는지를 설명드렸습니다. 잠시 정리해드리면 구원의 시작과 과정과 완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뭐냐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입니다. 얼마나 위대합니까? 우리 인간의 불순종과 타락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독생자의 안전과 생명보다 우리를 더 어여삐 여기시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기독교 세계관의 세 번째 기둥인 구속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가를 자랑하고 증명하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동전의 양면과 같이 예수님을 통해 받은 구원은요, 구원 이후의 삶과 맞물려 있게 됩니다. 맞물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 12절과 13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었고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제외되어서 약속의 언약과 무관한 외인으로서 세상에서 아무 소망이 없이 하나님도 없이 살았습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하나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분의 피로 하나님과 가까워졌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누구와 가까워졌다고 말씀합니까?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가까워졌습니다. 즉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 이후로 하나님과 멀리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죄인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아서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과의 그 관계 회복보다 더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구원의 목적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을 보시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성경은 제대로 구원받은 성도를 가리켜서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부릅니다. 어디를 조금 고쳤거나 망가진 데를 보수한 피조물이 아니라 아예 하나님께서 새롭게 만드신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그 새 창조의 목적이 뭐냐 이겁니다. 본문 10절 말씀을 다시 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요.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신 목적이 뭐랍니까? 우리로 선한 일을 행하도록 하기 위하여. 여기서 선한 일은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 4장부터 6장에 걸쳐서 우리가 삶 속에서 순종해야 되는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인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한 일의 종류와 그 내용을 따지기에 앞서서 우리가 분명하게 해둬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구원받은 성도에게 선한 일을 행하는 것, 다시 말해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삶은요, 선택사항이 아니라 운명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감당해야 될 운명으로 순종이 주어졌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5장 21절부터 23절을 봅니다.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성경은 범사에 어떤 상황과 처지에서도 좋은 것을 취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좋은 것이란 우리가 에베소 2장에서 보았던 것처럼요, 선한 일과 동일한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동시에 악은요, 불순종을 의미합니다. 그 불순종을 어떻게 하라고요? 어떤 모양이라도 어떤 형태라도 버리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처럼 성경은 우리 성도들의 삶에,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에 악이 공존하는 것, 불순종의 여지가 단 1%라도 있는 것을 허용하지를 않습니다. 이것이 새 창조의 목적이고요, 구원받은 성도의 운명입니다. 완전히 절대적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 하지만 정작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아무리 대단한 체험과 구원의 확신을 가진 사람도요, 죄의 유혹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구원받은 이후로 하나님의 명령에 100% 순종하는 사람은요, 우리 주변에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저 자신은 말할 것도 없고요. 어제까지 대단한 영성가요, 영적인 리더로 추앙받던 그런 분들이 하루아침에 스캔들에 휘말려서 곤두박질 치는 모습들을 우리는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100% 순종하는 것이 성도의 운명이다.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마지막 날까지 흠없게 보존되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신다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마다 막 기쁘고 막 소망이 샘솟기보다는 많은 경우 마음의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만 신자 노릇을 하고 교회 밖에서는 신자인 것 티내고 싶지 않은 유혹에 휘말릴 때가 우리는 많이 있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죄에 넘어질 때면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는 그런 예수님의 말씀을 핑계 삼아서요, 자신의 불순종과 범죄를 합리화시키는데 급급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의 삶이 구원받은 성도의 운명이고 100%의 거룩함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소원이라는 말씀은요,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부담을 주거나 우리를 질리게 만드는 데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다시 본문 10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선한 일을 행하게 하는 것, 구원받은 성도에게 새롭게 주어지는 이 선한 일에 대한 순종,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100% 순종은요, 누구 안에서 주어졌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시 말하면 구원받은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목표와 하나님의 기대와 하나님의 소원은 나 혼자 씨름하고 나 혼자 고군분투해야 되는 개인적인 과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구원받아 새로운 운명이 주어진 성도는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열심과 성취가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순종을 이루도록 우리의 운명이 디자인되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묶여 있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을 봅니다. 그리고 우리 믿음의 근원이시며 우리 믿음을 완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그분은 장차 누릴 기쁨을 위하여 부끄러움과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셨으며 지금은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성도와 함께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도록 묶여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까? 우리 믿음의 근원이 되시고 우리 믿음을 완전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신 분입니다. 자신이 감당해야 될 십자가가 무엇인지도 모른 채 그냥 얼떨결에 끌려가서 못 박혀 죽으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값에 해당하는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뻔히 알면서도 예수님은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자신의 유익과 안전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우선하셨기 때문에, 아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자신의 사랑으로 삼았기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짊어진 그 고통과 희생을 기꺼이 감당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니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성도는요, 궁극적으로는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그 성도들에게 운명으로 지어진 순종은 성도들을 근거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품고 계시는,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근거로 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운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을 보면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보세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어떤 분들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를 불가능한 말씀으로 보는 분도 계시고요. 또는 어떻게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냐? 어떻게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냐? 그냥 감사하는 척해라. 억지로 기쁨을 짜내고 억지로 감사를 만들어내라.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누구 안에서요? 바로 우리의 기쁨이 되시고 순종의 완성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기뻐할 수 있고 항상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약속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되어져 있습니다. 참으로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받은 성도는 예수 믿기 전으로 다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가만두시지 않습니다. 오로지 우리에게는 순종이라고 하는 그 운명으로 걸어갈 수밖에 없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순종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으로 승화됩니까? 무엇으로 우리에게 경험됩니까? 우리가 순종할 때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요. 우리가 순종할 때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순종할 때 그것이 우리의 감사가 됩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믿는 자들에게만 허락된 이 기쁨, 이 감사, 이 놀라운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단 하루도 거르지 않고 날마다 경험되어 줄 수 있기를. 그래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우리에게 참된 감사의 제목이 되고 찬양의 제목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